안녕하세요. 멍집연구소 주소장입니다. 지난 영상에선 강원도 양양의 멍비치와 숙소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사실 여행엔 감성이 또 빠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멍집연구소 주소장이 강아지와 함께 갈 수 있는 애견동반 카페 탑3를 준비했습니다. 함께 가볼까요? Let's go! 첫 번째 소개해드릴 카페는 고래 카페입니다. 남애항에 있는 카페인데요. 푸르른 바다가 보이는 너무나도 예쁘고 감각적인 카페입니다. 큰 창문이 마치 그림 액자처럼 드넓은 푸른 바다가 보이는데요. 와, 어디가 하늘이고 어디가 바다인지 도통 모르겠네요. 고래 스티커가 붙어있는 게 꼭 고래가 바다에서 헤엄치고 있는 것 같아요. 카페 안엔 고래 모양의 인테리어들로 꾸며져 있고 또 강아지 옷과 액세서리, 그 외 귀여운 소품들이 진열되어 있어 소소하게 구경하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시그니처 고래커피도 한 잔 꼭 드셔보세요. 쫀득한 크림과 짭짤한 소금 토핑에 진한 커피 맛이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지 못하겠더라고요. 너무나도 낭만적이고 아름다운 양양 고래카페. 우리 강아지와 바다를 보면서 힐링하고 싶다면 꼭 한번 가보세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카페는 거북이 서프바입니다. 거북이 서프바는 남애항에서 조금 내려와 남해리 동쪽 끝에 위치한 카페인데요. 바다 바로 앞에 자리하고 있어 왠지 드라마 속 로맨스가 펼쳐질 것 같은 그런 낭만적인 카페입니다. 사장님이 거북이를 좋아하셔서 그런지 거북이바의 이름에 걸맞게 여기저기 거북이 그림이 그려져 있더라고요. 감각적인 인테리어뿐만이 아니라 해변의 분위기를 마음껏 느낄 수 있는 너무 예쁜 카페였어요. 테라스에서 음료수 한잔하면 얼마나 시원하고 맛있게요. 여행 온 느낌 정말 뿜뿜. 시그니처 음료 땅절미 밀크쉐이크를 마시며 바다를 보니 너무나도 달달하고 고소하고 너무나도 행복해지더라고요. 너도 행복하니? 여기서 사진 찍으면 인생샷 건질 것 같아요. 또 거북이 서프바는 커피 음료뿐만이 아니라 해산물 치킨 로제 떡볶이, 파스타, 코코넛 슈림프, 감자튀김 등 먹을거리도 팔고 저녁에 와서 바다를 보면서 한잔할 수도 있는 맥주도 팔더라고요. 크, 바다 보면서 맥주 한잔하고 싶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카페는 페이보릿입니다. 페이보릿은 요즘 가장 핫한 인구해변에 있는 젤라또 카페입니다. 와, 제가 정말 또 젤라또 너무너무 좋아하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젤라또를 우리 강아지와 함께 먹으러 갈 수 있다니 너무 좋은데요? 카페가 정말 세련되고 감각적인 인테리어였는데요. 들어가는 입구도 정말 너무너무 예쁘고 사진도 너무 잘 나올 것 같죠? 페이보릿은 젤라또뿐만이 아니라 커피, 음료도 팔더라고요. 애견 동반은 1층만 가능합니다. 애견 동반 아니신 분들은 2층도 한번 올라가 보세요. 아니 근데 여러분, 젤라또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완전 상큼 달콤하고 너무 맛있었어요. 페이보릿의 가장 큰 장점은 우리 강아지와 맛있는 젤라또를 먹을 수 있다는 것과 그리고 상큼하게 인생샷도 건질 수 있다는 거. 젤라또 좋아하시면 우리 댕댕이와 함께 페이보릿 가보시는 거 어떠세요? 이 좋은 카페들 어떻게 알았냐고요? 터글 어플에 들어가면 용품뿐만이 아니라 숙소, 카페, 운동장, 수영장 등 정말 많은 정보들이 있더라고요. 지금까지 강원도 양양 애견동반 카페 탑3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저 멍집연구소 주소장이 우리 강아지와 함께 갈 수 있는 여행지 더 많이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안녕!
You like old fashioned orange slice, sweet like daiquiri with strawberry crushed ice.